저는 지금 파르나스 호텔로 가고 있어요. 오늘 메종 마르지엘라, 이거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볼 수가 없네. 24년도 SS 아마 옷들 그런 거 보여주는 그런 자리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작년에는 크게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엔 더 크게 하는 것 같아서 기대돼요. 가서 보고 오려고요. 작년에도 그 행사 갔다가 굉장히 과소비를 했는데 <laughs> 마르지엘라.
이번 시즌 그 뭐 메종 마르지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뭐 트렌드 어쩌고 이런 걸 보면은 레이어드가 되게 많아요. 여기 있는 그 성장 화이트 그 컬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근데 턱스를 조금 더 그런 액세서리거든요. 그렇게 해서 좀 다르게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. 일단 이제 트렌치 자체가 소재가 drape가 진짜 얇.
맛있어? 엄마가 연어를 먹어.
첫 번째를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엄마가요. 이것도 은근 예쁜 거 같은데. <laughs> 이상한가?
어때요? 또 그건 기다려야지. 참, 저 참 같은 게 뭐 그렇게 이쁘다고.
귀여운데?
괜찮으시면은 네네네.
아니, 제가 어차피
가셔야 돼요?
아니 저기 주차를.
짜잔. 오늘 마르지엘라 행사에 다녀왔어요. 저희 3명이서 갔는데 3명 선물을 다 챙겨주셨어요. 꽃이랑 선물이랑. 작년에 한 것보다 FW였나? 한 것보다 훨씬 크게 막 호텔에서 해서 재밌었어요. 선물 한번 봐야겠다.
뭔지 한번 뜯어볼게요. 저는 오늘 가서 그 백참이라고 하나? 그거 샀어요. 제가 샤넬 클래식 검은색 사고, 어이, 지지! 그거를 제일 편하게 잘 들면서 뭔가 조금의 후회가 있는 가방이거든요. 근데 그 고민을 해결해 줄 만한 백참을 샀어요. 보이시나요? 이런 마르지엘라 그 유명한 가방, 그게 이렇게 미니미하게 참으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흰색으로 달아주니까 훨씬 캐주얼한 느낌이 난다 해야 되나? 그래서 만족해요. 그거랑 후디 샀어요. 백참은 새 제품 preorder하고 검은색 후디는 이틀 뒤에 온다고 해서 가려고요. 정말 마르지엘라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옷들이랑 다. 뭐지? 이렇게 얇은데? 이게 나오나 모르겠네. 초콜릿 아닐까요? 뭐 가죽 같은 그런 게 있네? 가보라. 이렇게 싸져 있어. 뭐지 이건? 뭐지? 이건? 요런 건가 봐요. 가죽 제품. 서류 책 표지 이런 건가? 세 개 다 이건가 보다. 어디다 쓰면 좋을지 잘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꽃도 한 대 모아서 꽂아놔야겠다. 이게 다 똑같은 건가? 다른 것도 <laughs> 열어봐야겠다. 이게 뭐예요? 뭐 파일 같은 건가? 그것보다 좀 더 대단한 거겠지? 내가 모르는 거겠지? A4 파일인가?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니까.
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엽죠, 이거. 엄청 조그매요. 요만한 이게 참이에요. 이렇게. 아유, 찍기가 너무 어렵네. 이렇게 키링으로도 할 수 있고 가방에 거는 것도 있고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. 얘에다가 걸어주려고요. 얘에다가 이렇게. 요 가방 사고 제일 실용적으로 잘 들어요. 미디움이니까 수납력도 꽤 되고 캐비어라 튼튼하고. 근데도 제가 뭔가 좀 후회가 남는 템이었거든요. 오히려 그런 핑크 가방, 스팽글 가방 이런 거는 너무 예쁘고 만족을 하는데, 근데 요거를 달아주니까 그게 해결이 됐어요. 이게 여기 체인에 얘로 안 달아줘서 요걸 묶어서 다는 법을 저번에 스타일링 클래스 때 배웠거든요. 한번 달아볼게요, 제가. 짜잔! 이렇게 둘둘둘 말아서 얘랑 연결을 해줬어요. 짜잔! 요런 느낌. 이게 검은색도 있었는데 일부러 흰색 샀어요. 캐주얼하고 영해 보이는 느낌이랄까? <laughs> 이 가방이 진짜 제일 잘 들면서 항상 아, 뭔가 좀 후회돼 그런 가방이었거든요. 워낙 클래식하고 그냥 모르겠어요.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후회가 많았는데 아이고 이렇게야. 요걸 달아주니까 제가 마음에 좀 안 들어 하던 그런 후회하는 부분을 요 마르지엘라 참이 해결해 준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귀여워서 만족을 합니다. 안에 뭐 넣을 수가 있나? 어머, 안에도 뭐가 이렇게 안에 뭘 넣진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동전이나 사탕? <laughs> 너무 만족합니다. 예. 요거 작년에 산 건데 요거는 그냥 비슷해서 한번 같이 들어봤어요.